십일월 육일 목요일 오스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교육연구학회 저널 사회과학 리뷰 최근호에 실린 보건의료계열 지역인재의 취업을 위한 이동 현황 분석에 관한 논문에 따르면 치의학 계열 출신의 지역 정주 비율은 이천십칠 년 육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 점 이 퍼센트로 감소해 대학에 입학한 인원들이 졸업 후 그대로 해당 지역에 정착하는 비율이 해마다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지역 회귀는 육 점 오 퍼센트에서 팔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연구팀은 젊은 층이 만족할 수 있도록 지방에서도 경쟁력 있는 교육 환경, 양질의 일자리, 인프라 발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치과의료관리학회가 오는 삼십 일 서울 성모병원 대강당에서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서울대학교 구강병리학교실 이재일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에이아이 시대 치과 인문학의 중요성을 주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대한장애인치과학회가 오는 이십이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이공이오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연세대 강남세브란스 치과보존과 박정원 교수 등이 연단에 올라 장애인의 심미수복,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를 주제로 다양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남인순 의원이 의료기관 평가인증원이 제출한 의료기관 인증 누적 현황에 따르면 치과병원은 누적 인증률이 전체 이백사십팔 개소 중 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일 개소만이 인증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의료기관 인증제의 경우 요양병원은 의무 인증 대상이고 나머지는 자율인증 대상입니다. 대한치과보존학회가 지난달 삼십일 일 제육 회 민감성 치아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박정원 회장은 보존학회는 매년 십일월 이일을 민감성 치아의 날로 지정하고 국민들의 구강 건강에 도움을 주고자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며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민감성 치아의 날 행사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강릉 원주대 치과병원 솔아름 나눔 봉사단이 최근 장애인 복지시설 늘사랑의 집을 찾아 이동진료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봉사단은 시설 입소자 마흔 명을 대상으로 구강검진과 스케일링, 충치 예방 치료 등을 제공했습니다. 경남 권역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최근 제이십일 회 경남 지적발달장애인 복지대회에 참여해 나눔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윤정 치과의사 등 두 명이 참석해 장애인 및 시설 종사자 등을 대상으로 구강검진 및 상담, 맞춤형 구강관리 교육 등을 지원했습니다.
예산 이음치과의원이 취약계층 학생들을 위해 구백구십만 원 상당의 여성 위생용품을 예산교육지원청에 전달했습니다. 예산 이음치과의원 임정훈 원장은 청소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 뜻깊게 생각하며 나눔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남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 박승호 학생이 미국 치과의사 면허시험에 합격하며 국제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전남대 치의학전문대학원 박승호 학생은 전남대 치전원에서 쌓은 탄탄한 기본기가 큰 힘이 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국치위생학회가 최근 온라인 종합학술대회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해외 연자 초청 강연으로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의 살리마 엘리바이 교수가 연자로 나서 지속가능한 구강건강과 치과위생사의 역할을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가 주관하는 대국민 구강건강 퀴즈 이벤트 이공이오 유퀴즈 온 더 크다가 오는 십삼 일까지 온라인을 통해 개최됩니다. 이번 유퀴즈 온 더 크다는 세 가지 구강건강 상식에 대한 퀴즈를 맞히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관심 있는 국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내년도 장기요양보험료율이 영 점 구사사 퍼센트로 확정되고 재택의료센터를 이백오십 개로 확대하는 등 통합 돌봄 관련 인프라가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제육 차 장기요양위원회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장기요양제도 개선 추진 과제와 수가 및 보험료율을 의결했습니다. 오스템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오스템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